제가 오늘부터 발 경락 마사지를 제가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끔 간단간단하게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당되시는 분이 있는지 이제 한번 보시도록 하세요. 여러분들도 발을 이렇게 한번 눌러보세요. 여러분들도 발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정말 여러분들이 아, 내 발이 이렇게 아픈 곳이 있는가 할 정도로 요 부분에 아픈 곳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여성분들은 특히나. 예, 남성분들은 요 부분에 아픈 곳이 많을 것이고요. 요 부분도 아픈 곳이 많을 것이고, 이 우리 신체 몸을 가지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걸 여러분들께 이것을 착용하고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는 백문이 불여일견이에요. 누가 뭐라고 해도 요 발 끝이 피가 깨끗한 피가 들어와 있을 정도의 어떤 기구라면 그것은 각 집집마다 전부 다 이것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들 지금 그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이 발가락 용구에 대해서 이 검색해 보시면 수십 가지가 나와요. 수십 가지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몸에서 냉기가 돌고, 아, 나는 발이 시려워. 그건 여기 끝에 말단은 뭐냐면 우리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에요. 여기에 내가 피를 불러 모아 놓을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그 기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몸에다 쓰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이것은 그거 하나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이건 내 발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처음에 만들어질 땐 그 용도로 나오지 않았어요. 예, 그런데 이것은 발에 냉증을 잡는, 예, 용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의료기 쪽으로 아마 허가가 이게 난 줄 알고 있어요, 제가. 그런데 실질적으로 갖다가 몸에다 착용을 해보니까 몸에서 다른 좋은 이러한 증상들이 나요. 그러면 이런 것을 차고 내가 내 발을 만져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앉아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어디가 어디가 아프고 안 아프고 그것을 떠나서 그냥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끌어올리시면 안 돼요. 내리셔야 돼요. 예, 여기는 내리셔야 돼요. 일들으면 이게 무엇이냐면 마사지를 한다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얼마나 잘못된 마사지들이 행해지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보세요. 누군가가 등에 올라타서 마사지를 해준다고 오일인가 발라놓고 그 손이 어디로 가는가 보세요. 예, 등에서 그 손이 위로 올라가는지 밑으로 내려오는지, 예, 여러분들이 그거 잘 보시고 잘 판단하셔야 돼요. 자, 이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예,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등을 타고 이렇게, 예, 발등을 타고 이렇게 오다 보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발을 하더라도 요 부분쯤이 오면은 아픔이 있어요. 여기에 아픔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여기에 아픔이 있는 사람이 있고, 여기에 아픔이 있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들 발과 발로 이 발을 스칠 때 여기 한번 눌러보세요. 이 건너발 뒤꿈치로 여기를 눌러보세요. 아프신 분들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발을 양쪽 발 똑같이, 예, 요 부분을 이렇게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경락이 들어왔는데 이쪽으로는 양경락이 들어왔어요. 예, 양경락이 들어왔으므로 여기는 세 개의 양경락이 들어왔어요. 물론 안쪽에는 세 개의 음경락이 있겠지요. 예. 그런데 이쪽으로는 족태, 족양명 위경이라고 하는 우리 밥통을 관장하는 경락이 여기 들어왔어요. 이쪽으로요. 그리고 우리 방광. 예. 근데 방광으로 들어온 놈이 어떻게 들어왔느냐? 태양으로 들어왔어요. 태양. 예, 크게 들어왔다고요. 족태양 방광경이 이 양경락으로 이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삼양 삼음이기 때문에, 예, 족양명 위경이 하나가 들어와 있고요. 위경이. 그 다음에 방광경이 들어와 있고요. 그럼 하나가 더 들어와야 되죠. 예. 그것이 담경, 간담이 서늘해라는 그 속담이 있듯이 담경이 양경으로 들어왔어요. 그게 작게 들어왔어요. 족소양 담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타고 들어왔어요. 예, 들어왔으면 여러분들이 그 자체를 마사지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마사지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것은 이런 것을 착용을 하신 분들이 이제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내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예, 이걸 해놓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부위에 이렇게 눌러봤을 때, 여러분들 손으로 이렇게 눌러봤을 때, 아, 나는 어디가 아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쪽 부분이 가장 많이 아프다고 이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예, 요 부분이. 요게 뭐예요? 우리가 그냥 쉽게 이야기했을 때 요거 복숭아뼈 있죠? 사람들 전부 다 턱 튀어나온 복숭아뼈 있잖아요. 요 복숭아뼈를 중심으로 해서 아랫부분 쪽으로 앞으로 3cm, 뒤로 3cm. 예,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우리가 손을 갖다 이렇게 대면 아프다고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요것은 전부 다 방광 쪽에서 부인과 쪽이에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이쪽에 통증을 많이 호소를 하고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호소를 할 때 여러분들이 이런 집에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있으면서 이 마사지로 여러분들이 해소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동안에 이제 이런 것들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경락 마사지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몸에다가 이런 것을 착용을 하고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마사지를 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이런 용구가 하나씩 있어야 돼요. 네, 이런 용구가 하나씩 있으면 아주 편하게 여러분들이 마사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 물론 사실 수도 있지만, 예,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 사지 않게, 예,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발의 마사지를, 아니면 팔의 마사지를, 아니면 내 몸의 압통점의 마사지를, 이런 마사지 부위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편리하게도 마사지를 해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경락 마사지가 무엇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용구를 뺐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대로 놓은 상태에서 내가 마사지를 할 수가 있겠지요. 예, 마사지를 하는데 그냥 여기서 마사지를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앉아서 손으로 이렇게 밀어 주셔도 돼요. 예, 이렇게 밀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딱딱하니까 딱딱한 것과 딱딱한 것이 만나면 아플 것이 아니냐. 아, 처음에야 그런 게 있겠죠. 아, 있겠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손으로 이제 이렇게 갖고 노르시다 보면, 예, 갖고 노르시다 보면 여러분들 손과 여기와 마주치는 이게 이제 합의점이 생겨요. 이제 예, 압력의 합의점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예, 이런 발가락도, 이런 발가락 자체가 얼만큼 우리 신체를 끌고 다니면서 힘이, 예, 들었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발가락도 이렇게 마사지를 좀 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 이 엄지발가락, 검지발가락, 중지발가락, 약지발가락, 새끼발가락 어디에 어느 쪽으로 어떻게 기울어지고 얼만큼 압력이 가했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의 건강을 여기서 이야기를 해요. 예. 그래서 어느 쪽으로 경락이 들어오고 나간 것은 전체적인 마사지를 통해서 해결이 되지만 우리 신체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은 여기에서 다 이야기를 해줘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우리가 가슴으로 봐요. 예, 여기 부분은. 자, 엄지 부분은 어깨선으로 봐요. 엄지 부분은요. 그래서 어깨가 내려앉고 아프신 분들이 여기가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정확한 위치로 따지면 여기가 안 좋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세세한 것들은 나중에 이제 제가 마사지를 하나씩 풀어가면서 이 장이 자꾸 넘어가야 돼요. 예. 한 번에 여기서 다 풀을 수가 없으니까. 자, 경락 마사지 지금 하나씩 포인트 열어지는 거 여러분들께 이렇게 경락 마사지를 풀어간다. 그런데 왜 풀어가느냐? 내 발 끝에 피를 모아주기 위해서, 예, 내 발가락 끝에 피를 모아주기 위해서 이러한 용구를 차는 데 있어서 내가 내 몸을 어떻게 하려고요? 이런 건 왜 하는 거예요? 약 안 먹으려고요. 예, 약 안 먹으려고요. 무슨 약이요? 성인병에 관한 약 안 먹으려고 이걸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에다가 그 별도의, 예, 그 카페가 따로 있어요. 거기에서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다 올려놓고, 예, 여러분들께 이 전체를 다 풀어갈 수 있는 집에서 기술들을 하나하나 다 올려드릴게요.